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아가지만 마치 율법에 얽매여 살아가던 구약의 백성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기 쉬운데요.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우리를 사랑의 정신으로 완성시키는 성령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자고 초대하십니다. We are called to live in the Holy Spirit. 우리는 성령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 이선미 스텔라 자매님과 함께합니다.